안녕하세요, 여러분. 찐찌의 하루의 찐찌입니다. 오늘은 8시 몇 시 몇 분이야? 8시 44분인데 제멀 연습하러 아침부터 왔어요. 이 정도면 제멀 유튜버라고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.
150.
<laughs> 이제 150은 기본으로 나와요. 종쳤다. 이제 교실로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찐찌예요. 체육관에 지금 7교시인데 제멀 연습하러 또 왔어요. 진짜 이 정도면 제멀 유튜버로 쳐줘야 된다. 인정? 그래서 사실 쌤이 가지 마라 그랬는데 그냥 왔어요.
쌤이 가지 말라 했다고?
<laughs> 아니, 아까 가지 말라 그랬어. 쌤 내가 봤을 때는 내 말 이해 못했어. 수민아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.
싫어. 다음에.
파워의 장점 세 가지.
재밌다. 사람들끼리 친하다. 넓다.
<laughs> 뭐야. 파워 화이팅!
파워 오세요, 파워.
나밖에 없지.
그래요.
제 머리 <laughs> 제 머리 다시 안 나오기 시작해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.
유튜브 한 사람이 너밖에 없는 거야.
안녕.
뚠뚜둔뚠 뚜둔 뚠 뚠뚜둔뚠 뚜둔 뚠뚜둔뚠 뚜둔 뚠.
그대로 했어, 그대로 했어, 그대로 했어. 짝발이야.
너 짝발이 심했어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